분이 계시다면 천천히 드실 수 있도록. 네, 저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천천히 씹으려고 노력을 해요. 그러면 포만감도 더 오래 가고 소화, 이 위 소화 저기에도 훨씬 더 좋거든요. 그래서 입에서는 이렇게 아밀레이스가 엿당으로 이제 분해가 됩니다. 입에서는. 자, 그럼 두 번째 이제 위로 넘어가죠. 이제 위에서 음식물이 뒤섞이면서 얘가 이제 어떻게 해요? 대사를 하고 음식물을 이제 대사하고 살균을 합니다. 그리고 유미즙으로 바뀌어서 이제 그 십이지장으로 통과를 하는데요. 그 위 벽을 보니까 근육층이 있잖아요. 음식물이 이제 뒤섞이면서 그리고 위액에서 분비가 나오는데 여기서도 사장님 그래서 단백질이 되게 중요하고요. 이런 그 연동 운동에도 도움이 되니까 콜라겐이에요, 사장님. 그러니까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. 소화가 안 되시고. 근데 보시면 여기서 제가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위액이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나와요. 위벽에서. 위벽에서 나오는 게 무신, 펩신노겐, 위산이에요. 그럼 무신은요, 강한 산성으로부터 위 점막을 보호해줘요. 산이 굉장히 엄청 강하잖아요. 그거를 보호해주는 건데 무신 원료가 뭔지 아세요, 사장님? 뭘 것 같으세요? 마치스님. 강의를 잘 듣고 계시죠? <laughs> 네. 다 카메라가 꺼져 있어서 잘 듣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자, 무신이요. 당 단백질이에요. 당이랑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. 위 벽을 보호해주고 점액질을 형성해주는데 그러면 평소에 단백질을 잘 그러니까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이요. 특히 또 단백질이 부족해요. 당연히 이 무신 생성이 잘 될 거야, 안 될 거예요? 그 위벽이 너무 얇아서 막 그 병원 와서 체크하면 위벽이 너무 얇대요. 근데 이런 분들은 반드시 콜라겐이랑 이 단백질을 섭취를 해줘야 된다는 게 제가 너무 그냥 기본만 먹어서는 이게 해결이 안 돼요. 이런 분들은. 네, 그래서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지 이게 회복이 되니까 저희 아미노 강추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펩신 뇌관은요, 단백질이에요. 단백질의 소화효소 비활성 물질인데 얘 자체가 또 단백질이에요. 그리고 얘는 위산에 의해서 펩신으로 또 이렇게 바뀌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또 위산은 세균과 병원체 파괴 및 펩시노겐을 펩신으로 전환시키는 물질이기도 해요. 위산이. 자, 그러면 얘네들이 다 위벽에서 생성이 되는데, 그러니까 위벽도 튼튼해야 되니까, 그죠? 그러려면은 아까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콜라겐이랑 단백질이 중요하다. 근데 그래야지 이게 원활하게 다시 이루어져요.
단백질이 부족하고 콜라겐이 부족하면요, 회복이 잘 안 됩니다. 그런 분들은 시간이 더 많이 걸리니까 좀 인내를 가지고 드실 수 있게끔 이런 거를 좀 설명해 주시면 그분들이 이해하시고 좀 더 인내하시고 제품을 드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위벽에는 염산과 펩신을 분해하는 생성하는 세포 존재예요. 이런 세포나 이런 것들이 잘 생성이 되려면 그래서 단백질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를 제가 너무너무 알겠어요.